다 함께 찬송가 이백팔십칠 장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백팔십칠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팔십칠 장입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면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맘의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구 장 십육 절에서 마지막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 삼백삼십이 페이지, 아, 구약 삼백삼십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여호수아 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나누어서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육 절 읽겠습니다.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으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군하여 셋째 날에 그들의 여러 성읍들에 이르렀으니 그들의 성읍들은 기브온과 그비라와 브에롯과 기럇 여아림이라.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으로 말미암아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하고
무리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라 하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 되었더라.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면서 어찌하여 심히 먼 곳에서 왔다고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대를 이어 종이 되어 다 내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리라 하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한지라.
여호수아가 곧 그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손에서 건져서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그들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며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들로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가나안 땅에서 그야말로 이제 승승장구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전에 보았듯이 이제 큰 성 여리고도 무너뜨렸고 난공불락의 성이었죠. 그 여리고 성도 무너뜨렸고 또 이 앞에 작은 성이지만 아이 성도 무너뜨리면서 이제 이스라엘 앞에 상대할 대적이 없을 정도로 지금 이제 어 그런 어 승승장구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어제 이제 우리가 보았던 구 장 일 절에 나와 있듯이 가나안 족속이 연합을 해서 지금 이제 이스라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쳐들어오게 되는 그러한 상황이 생긴 것입니다. 거의 뭐 아모리 그 다섯 왕과 거의 뭐 이 당시에 가나안 일곱 족속이 있었는데 거의 여섯 족속, 나머지 모든 족속이 지금 다 합쳐서 쳐들어오고, 그들과 다르게 이제 명맥을 달리한 이제 기브온 족속이 이제 우리가 읽었던 구 장 말씀 속에 등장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기브온 족속은 이제 이스라엘이 쳐들어온다는 소식을 듣고 오히려 어떻게 했냐면 화친을 맺으려고 이제 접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마 고민을 했을 것입니다. 그죠? 맞서 싸울 것이냐, 똑같이 다른 족속들과 똑같이 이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들과 맞서 싸울 것이냐, 아니면 항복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거짓으로 화친을 맺는 방법을 선택을 한 것입니다. 일단 여기서 알아야 될 것은 이 화친을 맺은 것은 그냥 항복한 것과는 좀 다른 것입니다. 그냥 항복을 하면 기브온이 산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따가 보겠지만 기브온 족속들은 분명히 알고 있는 게 있습니다. 뭘 아냐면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의 명령으로 가나안 모든 족속을 진멸해야 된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자기들이 항복해도 살 수 없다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는 그러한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구 장 일 절에 나오는 이 아모리 연합국가처럼 같이 싸우든지 아니면 포기를 하더라도 죽임을 선택하든지 이 둘 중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은 자기들이 살 수 없다는 것을 아니까 동시에 어떻게 합니까? 오히려 거짓으로서 이들이 살 수 있는 그 방법을 어, 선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멀리서 온 사람처럼 보여서, 그래서 곰팡이가 핀 턱과 어제 보았던 것처럼 곰팡이가 핀 턱과 그 다음에 다 헤어진 옷을 입고 나타남으로 그들에게, 그들에게 이제 목숨을 어, 구걸하는, 그래서 자기 민족을 살리고자 하는 그런 거짓 언약을 맺게 되는 것입니다. 일단 여기 이 부분에서 드러난 것은 뭐냐면 이스라엘의 실수입니다. 이스라엘의 실수. 우리가 알고 있듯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명히 하나님이 가나안을 진멸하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약속의 말씀, 언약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고 그것을 지키지 않는 그 과정 속에서 이 기브온 민족을 살려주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를 하나님께 묻지 않았습니다. 자기들이 멋대로 이제 선택을 한 것이죠. 그래서 화친을 맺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우리가 읽었던 말씀 속에 나와 있지만 이 기브온 족속이 삼 일 거리, 멀리서 온 민족이 아니라 삼 일 거리밖에 안 되는, 우리로 말하면 코앞에 사는 이웃 동네에 사는 가나안 족속이라는 것이 드러남으로 인해서 백성들의 원망을 들으면서도 결국 이들을 건드리지 못하는, 죽이지 못하는 그러한 이제 상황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나무를 패고 물을 깃는 종으로 삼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떠한 것이냐면 이 앞에 이 아이성 전투에서 아간의 범죄로 말미암아 실패를, 실패를 맛본 것과 동일한 리스크를 함께 떠안고 지금 가고 있는 것입니다. 불과 얼마 전에 아간의 범죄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면 이스라엘이 어떻게 되는 것인가를 뼈저리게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지금 기브온을 살려두어야 되는 그러한 상황을 맞이함으로 이스라엘 안에 불순종으로 인한 이 저주 또는 심판이 내려오지 않을까 하는 그 불안감을 계속해서 안고 지금 가야 되는 그러한 상황을 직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또 중요한 순간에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자기들 멋대로 기브온 족속을 살려줌으로 또 하나의 죄악의 불씨를 남겨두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큰 실패는 어떠한 상황이나 환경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으로 본다면 사실 문제는 거짓으로 화친을 맺은 기브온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은 이스라엘의 불신앙이 가장 큰 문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상황이 어떠하든 환경이 어떠하든 때론 좋든 좋지 않든 항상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묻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기도를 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여기서 놀라운 건 뭐냐면 이런 이스라엘의 실수를 여전히 하나님은 은혜로 덮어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실수는 이스라엘이 했고 그 대가도 이스라엘이 치르는 것이 맞지만 하나님은 그것마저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심으로 오늘 오히려 이 기브온 족속이 이 앞에 라합처럼 진멸의 대상, 심판의 대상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는 장면을 보여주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이십일 절을 보시면 무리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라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었더라 라고 해서 지금 족장들로 하여금 어쩔 수 없다. 어, 이 기브온 족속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와 맺은 언약이 있기 때문에 이들을 살려줄 수밖에 없다라고 백성들에게 동의를 구하면서 처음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패고 물 깃는 자들로 삼게 됩니다. 그런데 마지막 이십칠 절에 가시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그날에 여호수아가 그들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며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들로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리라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회중을 위하여, 이스라엘만을 위하여서 이들을 살려두었다가 나중에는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고 물 깃는 자들로 종으로 삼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사실 기브온 족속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살려두기로 한 것이기 때문에 이제 어쩔 수 없이 그래 그럼 노예로 쓰면서 살려두자라고 했다면 이십일 절에서 기브온 이야기는 끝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왜 또 굳이 여호수아가 이 기브온 족속을 만나서 이제는 제단을 위하여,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일하는 자들로 쓰임받게 하느냐라는 것입니다. 심판의 대상, 진멸의 대상인데 왜 굳이 이렇게까지 하면서 하나님이 이 기브온 족속을 용서하셔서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는 이 과정까지 보여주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십사 절의 이 기브온 족속들의 고백 때문입니다. 사실 자세히 보시면 이 기브온 족속들이 왜 자기들이 거짓말을 하면서까지밖에 생명을 구걸할 수밖에 없었냐를 설명하는 이 부분이, 이 기브온 족속들의 이 그 고백이 이 앞에 라합의 고백과 너무나 똑같이 닮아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나중에 비교해 보시면 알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지금 하나님은 의도적으로 이 앞에 라합의 사건과 오늘 기브온 족속의 모습을 통해서 드러내고 싶은 하나님의 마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일단은 이십사 절을 한번 보시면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렇게 갑니다. 여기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리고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부분이 첫 번째 포인트인데요. 이건 뭐냐면 기브온은 지금 어쨌든 알고 있는 게 있습니다. 뭐냐? 여호와 하나님과 이스라엘과의 관계를 정확하게 알고 있다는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고 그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속한 백성이었다. 누구 때부터? 모세 때부터. 그러니까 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그 과정과 그 다음에 광야를 지나오면서 애굽의 군대를 무너뜨리고 이스라엘을 지켜주셨던, 그리고 수많은 왕들을 무너뜨린 그 하나님이 바로 당신의 하나님이고 그 하나님이 모세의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지금 이 기브온 족속들은 정확하게 알고 고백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건 놀라운 고백일 수밖에 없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마치 아버지가 아들에게 속했고 그 다음에 아들이 아버지에게 속했듯이 서로 연결되어져 있는 관계. 그러니까 전지전능하신 그 하나님이 바로 이스라엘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로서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이스라엘을 지켜주셨고 보호하여 주셨다라는 것을 알고 있고 인정하는 고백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로 말하면 이런 겁니다. 여러분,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의 하나님이 되고 나의 하나님이 될 수 있습니까? 그것, 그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오직 하나님 당신이 자신을 낮추어서 우리를 찾아온 것입니다. 그렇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지 우리의 믿음이 좋아서이거나 우리의 능력이 어떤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기브온도 바로 그 하나님이 어떻게 이스라엘을 선택해서 끌어왔고 그들과 함께 하셨는지를 알고 있고 자신들도 바로 그 하나님을 알고 있고 두려워하고 있고 경외하고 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이 땅을 당신들에게 주라고 모세 때부터 명령했지 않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당신에게 거짓으로 화친을 맺을 수밖에 없었다라고 설명하는 겁니다. 여기서 깨달을 수 있는 게 뭐냐면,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한다고 말할 때, 전도한다고 말할 때 전해야 될 메시지가 뭐냐? 바로 여러분 이것입니다. 우리가 삶으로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여러분, 내가 얼마나 지금 잘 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내 삶을 어떻게 이끌어 오셨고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이신지를 드러내는 것이 여러분 진정한 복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 주위의 사람들에게 들어야 될 소리는 아, 저 사람은 정말 대단해, 이게 아니라 저 사람이 믿는 그 하나님이라는 분이 얼마나 위대한 분이신가를 드러내고 그들의 입술을 통해서 뭐가 됩니까? 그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 분이시구나 라는 것을 듣도록 만드는 것이 여러분 진정한 복음을 전하는 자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고 나의 하나님이고 바로 당신의 하나님이 되기를 원하신다. 이것이 여러분 진정한 복음의 메시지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수많은 간증들을 들어보면 결국 여러분 뭐가 남죠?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 남을 때가 많습니다. 이 사람이 얼마나 성공을 했고 이 사람이 얼마나 위기를 겪어서 지금 얼마나 잘 살고 있느냐, 이게 남는데 여러분 간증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간증은 오히려 반대입니다. 내가 지금 힘들고 어려워도 내가 누구 때문에 이 고난을 감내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그럼 그때 나와야 되는 게 누굽니까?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 그것이 드러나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본다면 지금 이스라엘 가운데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은 오늘 이 기브온 민족들은 이미 듣고 맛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게 이십사 절 중간에 보시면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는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분명히 들림으로라는 이 표현이 이제 후께도 후까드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계속해서 반복해서 들려짐으로 인하여져서 확신해진 상태를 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귀에 딱지가 앉을 정도로 지금 이, 이 소식을 이 기브온 민족들은 들어왔다는 겁니다. 무엇을 들어왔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족속들을 진멸하라고 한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율법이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는 곳곳마다 전쟁을 하면서 선포하고 다녔고, 그것을 지금 기브온 족속도 귀가 따갑도록 들어서 분명히 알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을 기브온만 들었냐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죠. 분명히 똑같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모든 가나안 족속들과 이웃 나라들이 들었을 텐데, 누구는 그 소식을 듣고 구 장 일 절처럼 아모리 연합군처럼 대적하려고 준비를 하는 자들이 있지만, 반대로 기브온처럼 그리고 이 앞에 보았던 라합처럼 하나님의 위대하심 앞에 무릎 꿇고 두 손 두 발 다 들고 자신들의 생명을 하나님께 내어드림으로 구원의 은혜를 맛본 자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기브온의 모습은 라합과 똑같은 믿음의 반응으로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기브온의 모습으로 인해 오히려 지금 하나님은 어떻게 합니까? 여호수아를 통하여 이들이 단순한 이스라엘의 노예가, 노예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제단을 위하여 섬길 수 있는 믿음의 자리까지 나오게 되는 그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구장의 말씀은 참 많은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지만 확실한 것 한 가지는 뭐냐? 하나님의 은혜는 모든 것을 덮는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묻지 않았던 그 실수도 하나님은 지금 은혜로 덮어가면서 동시에 이스라엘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잔머리 굴린 것 같고 거짓말로 이스라엘을 속인 것 같지만 이런 기브온의 연약한 모습까지도 하나님은 무엇으로 덮어가느냐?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구원의 은혜로 덮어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은혜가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흐르고 있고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 은혜를 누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실수와 실패가 반복이 되면 뭐라고 합니까? 인생 끝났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잘못된 선택을 하면 그 선택으로 인해서 엄청난 대가를 치르고 손가락질하는 것으로 세상은 이렇게 끌고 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의 그 연약함을 알고 계시기에 우리가 날마다 하는 그 실수와 실패까지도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덮어가셔서 더 놀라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이 하루 우리가 또 어떠한 고난과 어떠한 실패와 어떠한 실수를 하게 될지 모르지만 확실한 것 한 가지는 하나님을 선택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선한 길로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 바라보시면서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한 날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전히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실수와 실패 가운데서도 역사하고 계시고 일하고 계심을 보았습니다. 여전히 하나님이 선택한 자기 백성에게 또 한 번 기회를 허락하심과 동시에 구원의 기회조차 없었던 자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심을 바라보면서 오늘 삼성의 온 가족들도 그 하나님으로 인해 다시 한번 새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실수해도 하나님은 실수치 않으시며 우리가 실패해도 하나님은 실패가 없으신 분이심을 다시 한번 더 깨닫게 하시고 끝까지 흔들림 없이 오직 하나님만 선택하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함으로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 때문에 승리하는 복된 한 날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들은 말씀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고 오늘은 우리 선교 전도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파송한 선교사님들과 또 후원 선교사님들 그리고 국내 개척교회 및 기관 선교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선교와 전도 구제하는 이 교회의 사명을 잃지 않도록 여러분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고 아직도 우리 주위에 있는 예, 예수를 믿지 않는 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 주일학교가 전도사에게도 불이 붙고 학교와 학원 전도가 일어날 수 있도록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여 크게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에 다시 한번 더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전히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며 그 어떠한 실수와 실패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 은혜로 모든 것을 덮어가고 있는 것을 들었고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삼성의